어, 전화 왔어요. 오! 오! 어, 쌤.
왜?
이 에스와이스틸텍 관점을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?
그거 왜 샀겠어? 생각을 해봐요.
근데 어제 양매도였잖아.
응, 응.
그러면은 그냥 재건주 테마에 묶어서 그냥 보신 건가요?
그쵸. 일단 테마 묶어서 보는 거고, 일단 신고가 구간에서 많이 안 밀리고 계속 고가권에서 있잖아요.
어. 아, 네네네.
그리고 얘 주포가 누구야?
외국인이요.
외국인 프로그램으로 들어오잖아요.
네.
맨날 프로그램 샀다가 그 뭐냐 외국인 시황 보면은 얘 어때?
응. 어, 그러네. 어.
하루 이틀 사다가 또 하루 팔고 하루 사다가 하루 팔고 이런 패턴 아니에요?
그치. 맞아요.
그쵸?
네.
근데 어제는 그저께 산 거 다 팔았죠.
다 팔았네. 아, 그럼 또 살 거다.
응? 응. 십팔 일부터 이십 일까지 산 것도 이십일 일 날 팔았고 이십이 일 날 산 것도 이십오 일 날 다 팔았잖아.
어, 굉장하다. 어, 맞아.
근데 그러면 이제 더 나올 물량 없고 이제 얘는 또 단타 치러 들어올 거다 이런 관점도 있는 거고.
어, 오, 대박. 그러네. 오전에도 많이 들어왔었네.
그다음에 음, 또 어저께 시간에서 재건주가 강세였으니까 결국에 얘가 대장주였으니까 얘도 먹을 구간은 나온다 생각하고 그냥 오, 시간에 떨어지면은 그냥 계속 분할 매도 어저께 음, 분할 매수 어저께 한 다섯 시 반부터 여섯 시까지인가 계속 분할해서 사가지고 응, 아침에 이 저항권에 또 프로그램이 사서 올리니까 그냥 거기다가 파는 거지 뭐.
어. 아, 디테일. 분할 매수? 떨어질 때? 어. 아, 진짜? 어, 어.
응.
오, 대단한 관점이네요, 진짜.
요거 하나만 나 이- 저번 주부터 계속 이거 하나만 종배하는데 계속 수익이잖아.
어, 맞아. 어, 맞아, 맞아.
그러니까 이런 관점을 왜 이런 거를 매매했고 왜 계속 한 종목만 매매하는지 이런 걸 한번 잘 생각해봐요.
박스에서. 어. 그러면은 만약에 신고가에서 거래량이 터졌어요, 에스와이스틱이.
음,
그럼 그때부터는 안 보시나요?
음.
그 뒤로는?
그때도 뭐 볼 수도 있겠죠. 근데 만약에 경, 그러고 여기서 다시 이제 시- 거래량이 터지면서 장대가 쓰거나 그러면 이제 경고가 들어갈 수도 있고 단기과열이 들어갈 수도 있고 그러면 이제 다른 종목들이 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때쯤 되면은 뭐가 이제 종전이 확 나와서 재료 소멸로 들어갈 수도 있고 그런 거겠지 뭐.
네. 네. 아하. 응. 응. 재료 소멸로 또 들어간다고? 아, 아, 그냥 이,
뭐 그때쯤 되면은 양봉이 쓰면은 진짜 뭔가 종전 확실한 게 나왔으니까 그렇게 되지 않을까?
음, 예, 예.
그래서 슈팅 나오기 전까지는 일단 또 계속 보는 거죠. 이제 슈팅 나왔을 때는 그때그때 이제 시황이나 뉴스를 또 계속 체크해야 되는 거고.
음. 음.
음,
알겠습니다. 감사해요, 침착해님.
알겠습니다. 화이팅 하시죠.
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 네, 점심 맛있,
해나는 매매 그만하고
알겠습니다.
아, 알겠어요.
응?
침착해 너무, 어.
좀, 좀 쉬었다 해. 너무 많이 맞았어.
네.
그니까, 어떡하면 좋아.
응.